안녕하세요. 이안공인 송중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순성면 봉소리 면 소재지 바로 인접해 있는 건축행위 가능한 당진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별도의 복토가 필요 없는 건축행위 바로 가능한 토지이고요. 도시민들 농막 설치 후 주말 농장형 토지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칠십이 평, 지목은 전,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 차선 버스도로변 계획관리지역의 남향토지인 본매물의 매매가는 칠천오백입니다. 순성면 소재지 바로 인접해 있는 토지로 학교, 마트, 은행, 병원, 관공서 등이 모두 걸어서 이동 가능하고요. 산책하고 운동하기 좋은 당진천까지 거리는 이백십 미터입니다. 당진 아이씨 구 점 이 킬로미터이고요. 당진시청까지 거리는 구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본매물은 고속도로 아이씨까지 도로 사정이 아주 좋은 접근성이 매우 우수한 토지로 도시민들 농막 설치 후 주말 농장용 토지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이제 지상 영상으로 현장 가까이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면소재지 안에 이 차선 버스도로가 바로 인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인 토지입니다. 도로와 배수로가 인접해 있는 남향토지이고요. 별도의 복토 필요 없이 최대 육십구 평까지 건축행위 가능한 매물입니다. 지목이 전인 계획관리지역의 남향토지로 도시민들 주말 농장용 토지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